안녕하세요, 천원TV의 천원입니다. 네, 오늘은 일체형PC LG V22라는 제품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일반적인 올인원 PC의 장점이라는 건 공간 활용이 용이하고, 그래서 조금 좁은 사무실이나 그런 데서 아니면 가정용으로 쓰기에 아주 적합한 PC입니다. 하지만 이제 올인원 PC의 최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게임이 조금 고사양의 게임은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조금 하다 보면 느려지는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올인원 PC를 최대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제가 오늘 이걸 소개를 한 이유는 조금 다른 올인원 PC랑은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할 작업은 SSD 교체와 CPU 교체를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컴퓨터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조금 약간 소음이 있어요. 지금 현재 이 UI를 처음 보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익숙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이게 윈도우 8 버전 UI이긴 한데요. 저는 솔직히 8 버전을 제대로 써보질 않아서 저도 조금 헤매는 부분이 없잖아 있을 것 같아요. 어디 있지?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윈도우 8 버전을 제대로 써보질 않아서 정말 낯섰네요. 자, 여기 보시면 윈도우 8 버전의 일체형PC V22입니다. 제가 지금 네, 뜨네요. 조금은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게 이제 전에 쓰시던 분이 이렇게 하는 건데, 자, 요걸 한번 자세한 사양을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이 컴퓨터에 대한 사양입니다. 자, 윈도우 버전 같은 경우는 윈도우즈 8 버전이고요. 좀 오래됐죠. 그리고 CPU 같은 경우는 펜티엄 G2030 제품입니다. 이 거의 2thread 제품입니다. 그리고 현재 메모리도 4기가 돼 있고요. 자, 그리고 하드를 보고 많이 좀 느리죠. 하드를 보시면 현재 도시바 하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용량 같은 경우는 500기가짜리. 요거를 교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인원 PC를 한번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고무 같은 게. 이걸 한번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고무를 제거를 하시면 이렇게 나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거를 제거를 하고 요 헤라로 이음새 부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조금 무게가 돼서 혼자 들기에는 무거울 수도 있습니다. 나사를 하나 빼먹었네요.
자, 이렇게 분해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쪽이 CPU 쿨러, 그리고 램 슬롯이고요. 램이 이제 하나 꽂혀 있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먼저 작업할 하드디스크가 보입니다. 여기를 먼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드디스크를 분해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 앞에 두 개의 나사가 보이실 텐데요. 요거를 분해를 하면 나사를 제거를 한 후 이렇게 케이블 제거를 해주시고요. SATA 케이블을 하시면 짠! 이렇게 하드가 분해가 되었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래서 먼저 준비한 SS 제품으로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드디스크를 분해를 하시면 이렇게 짠! 커버가 나오실 거예요. 그리고 준비한 SSD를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을 하시고 여기 보시면 홈 보이시죠? 여기에 나사를 체결을 합니다. 나사가 체결이 되면 다시 하드 SSD를 장착을 해주도록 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전동을 잘 사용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SSD 교체 작업은 끝났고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제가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CPU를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처음에도 CPU는 이쪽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올인원 PC 같은 경우는 노트북 메인보드랑 거의 비슷한데 이 제품은 정말 특이하게 CPU가 교체가 되는 메인보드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메인보드 자체가 일반 데스크탑처럼 메인보드 아니지. 일반적인 메인보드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거를 하고, 네, 이 작업을 할 땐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저기 전에 쿨러부터 먼저 제거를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CPU가 보이실 겁니다. 많이들 보셨죠? 일반적인 데스크탑 PC용 CPU입니다. 정말 특이하죠? 저도 이거를 맨 처음에 뜯고서는 정말 놀랐어요. 어떻게 이런 올인원 PC에 일반 데스크탑 PC CPU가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보니까 이 제품은 조금 약간 펜티엄군 제품이라 사용하는데 느릴 것 같아서 제가 준비한 CPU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i5 3470 제품입니다. 요거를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거 분해를 했는데 제가 깜빡을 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먼지 제거를 한번 해야 돼요. 먼지 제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하고 왔습니다. 다시 쿨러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에 발려져 있던 써멀을 깨끗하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멀을 제거한 후에 먼저 써멀 그리스를 다시 재도포를 합니다. 써멀은 많이 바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다시 장착을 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여기 네 개의 나사를 한 번에 꽉 조이지 마시고요. 한 짝씩 살살 조여가면서 작업을 합니다. 자, 다 조여졌고요. 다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은 다 됐습니다. 컴퓨터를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었고요. 보시면 CPU 인식도 정상적으로 되는 게 보이시죠? i5 3470입니다. 자, 이제 윈도우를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윈도우가 정상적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CPU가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네, i5 3470 정상적으로 인식되었고요.
네, SSD 정상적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